안녕하세요. TM세일즈 비전스쿨의 정하다입니다. 오늘은 보험 TM 기본적인 거를 오늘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보험 TM을 이제 처음 시작하셨거나 오래전에 뭐 보험 경험을 했다가 이제 한참이 흘러서 이제 보험 TM을 좀 알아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요거를 새롭게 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새로운 직업을 지금 찾고 계시다면 그 중에 보험 TM에 대해서 혹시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보셨으면 하는 영상이에요. 지금 남자 상담원들도 굉장히 많이 이 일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선은 은퇴에 대한 기준이 보험 TM의 장점은 없어요. 또한 만약에 아이를 키우고 있다라고 하면 아이가 이제 다 컸고 일을 새로 하고 싶은데 이제 내가 넣을 수 있는 이제 이력서라든가 이런 게 또 마땅치가 요즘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력, 요새는 이런 표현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경력이 오래 단절됐던 여성분들, 새로운 직업을 알아본다라고 할 때 이런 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일반 직장 생활이 이제 힘드신 분들, 출퇴근도 너무 어렵고 혹은 늦게까지 일을 하는데 그만큼 소득이 안 된다든가 그런 것도 있고요. 요새는 또 조기 퇴직이 좀 많아졌어요. 원하든 원치 않든 어린이집이라든가 이런 곳들은 또 이제 더 젊은 친구들을 이렇게 고용을 하다 보니까 경력이 오래 쌓이시는 분들은 또 다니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빨리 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이게 좁아들고 좀 빨리 찾아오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요즘에 이 보험에 대해서는 솔직히 알아보는 경우가 쉽습니다. 대면 채널도 있고 뭐 TM 채널도 있고 여러 판매 채널도 있지만 보험 설계사로 좀 접근하기가 조금 쉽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게 절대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접근하기는 쉬우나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조금 쉽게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도전을 했거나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했다고 하면 왜 주변에 보험 설계사 없으신 분들 없죠. 예, 근데 많이 유연하게 도전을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중도에 포기하다 보니 영업 생태계가 흔들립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면으로 파는 게 있고 전화상으로 파는 게 있습니다. TM은 전화로 판매를 하는 거예요. 대면 설계사분도 굉장히 훌륭하시고 요즘은 법인 영업이라든가 또 전문성을 갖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에 비하면 TM은 요즘은 이제 보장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프거나 다치는 약간 개인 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보험을 TM을 여러분들이 어떤 허들 없이 좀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한 거는 저는 좀 기회비용인 것 같아요. 기회비용이 물론 실제적인 현물, 돈이 들어가기도 하지만 시간도 사실은 투자가 되거든요. 대면 영업이든 TM이든 영업이라는 자체는 시간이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시간이 투자되는 것만큼 내가 어느 정도의 연봉을 만들어갈 수 있냐, 이런 부분에서는 대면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TM 부분이 저는 접근이 용이하고 좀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대면은 한정적인 자원이 있습니다. 한정적인 자원이 뭐예요? 보통은 죄송하지만 지인 영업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의 그 자원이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TM은 DB라고 해서 이 고객에 대한 그 데이터베이스를 무료로 줍니다. 이 자원은 누가 만들어요? 회사가 만듭니다. 그러면 나는 이 기회비용이라는 데 있어서 돈을 먼저 투자하기보다 시간만 투자하면 충분히 영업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뭔가 보험에 대한 혹은 영업에 대해서 내가 시작을 한다. 내가 그동안 해왔던 일과 전혀 다른 도전이실 거잖아요. TM이 좀 더 접근하기도 쉽고 TM이 좀 더 안정적으로 고소득에 도전하기 더 용이하다라고 보는 게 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자원입니다. 대면은 왜 기회비용에 현물, 돈이 들어가냐? 우선 대면과 TM의 큰 차이점은요. 대면은 시각적이고요. TM은 청각적이에요. 우리 고객한테 판매를 해야 되는 이 고객한테 보여줄 수 있는, 아, 이 사람은 어떤 설계사구나, 이 사람은 어떤 전문가구나 라고 하는 게 대면은 시각적인 게 70%는 차지를 할 겁니다. 하지만 TM은 시각적인 게 들어가지 않아요. 청각으로, 목소리로 그 이미지를 만들어요. 이게 70%에 해당될 거예요. 아무래도 시각적인 요소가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나에 대한 투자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외형적인 게 들어가려면 뭐 어떻게 들어가죠? 꾸며야 되잖아요. 내가 보험에 대한 지식도 뭐 충분히 알아야 되고 하지만 그거는 영업을 하다 보면 경력이 쌓이다 보면 자연히 이제 업무적인 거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생판 0에서 빵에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이 0에서 시작했을 때 보면요. 바닥에서부터 시작한 거 보면요. 대면은 시각적인 게 고객한테 느껴지는 게 높기 때문에 외형적인 데 들어가는 나의 이 기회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TM은 청각적인 요소만 들어간다. 그러니 어떤 투자가 중요합니까? 시간에 대한 기회비용만 내가 들이면 돼요. 이거는 방법을 알고 노력을 하면 시간이 다 해결해 줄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 보험 TM에 오신 분들, 보험 TM뿐만은 아닐 거예요. 이 보험 하시는 분들 보면요, 뭐 연령도 50대, 60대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선 연령 제한이 없어요. 성별의 제한도 당연히 없죠. 그래서 요즘 예전에는 보면 뭐 자영업 하셨던 분들도 많이 와요. 자영업. 아, 영업한 사람이니까 잘하겠지라고 하지만 이것도 평가를 하면 안 되긴 합니다. 자영업 했던 사람, 판매직 했던 사람, 뭐 판매직이면 뭐 백화점이나 상점 이런 데인데 이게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직업이에요. 근데 이제 TM은 앉아서 일하잖아요. 얼마나 편합니까? 자영업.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하십니다. 자영업도 종류가 많죠. 뭐 음식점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미용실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개인 사업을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다양할 겁니다. 이런 분들도 많이 시작을 하고요. 건설 쪽에 뭐 관리를 했던 사람, 뭐 물류했던 사람. 근데 이런 현장 일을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 그런 변수가 있어요. 이게 몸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허리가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아니면 어디 다쳐가지고 수술이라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일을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잡을 찾기도 해요. 그러면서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20대, 30대 그 상담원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시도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직업인 것 같아요. 이 영업이라는 거는 잘 배워두면, 특히 이 보험 쪽이 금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급여에 대한 게 고소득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요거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보는 거는 그 소득명세서입니다. 여기 소득명세서 보면 한 달 급여를 한번 볼게요. 이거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 요 금액, 작년 9월 한 달 동안 총 소득액 약 900만 원 정도 되죠. 10월 달에 750 정도, 11월 달에 990만 원 정도, 12월 달에 1,400만 원 정도. TM의 또 한 가지 장점을 말하자면 정해진 시간 안에서 근무를 합니다. 보통 10시에서 6시까지 근무를 해요. 그리고 주말 다 쉽니다. 근데 대면은 사실 그게 쉽지는 않아요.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게 우선은 미팅이 중요하잖아요. 주말이나 저녁 시간이나 이런 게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도 움직여야 돼요. 근데 TM은 대부분 이렇게 정해진 근무 시간이 있어요. 요즘에는 탄력적으로 뭐 재택도 가능하고요. 뭐 10시부터 뭐 2시 타임. 그러니까 이 어린 아이를 두고 있는 이제 엄마들도 많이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이 TM은 좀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무 시간도 탄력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이제 공고에 보시면 TM 관련된 우리 공고 많이 보실 거잖아요. 요 공고에 보시면 뭐 월요일부터 뭐 금요일까지 근무한다라고 아마 써 있을 거고요. 거기 보면 공고에 보면 무슨 홈쇼핑, 무슨 카드, 보험회사 이름을 건 데도 많아요. 요즘 본사에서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땡땡 생명, 땡땡 화재 이렇게 적혀 있는 공고를 보실 거예요. 보시면 평균 급여가 뭐 500 뭐 이렇게 써 있어요. 평균 뭐 500, 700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신입분들이 여기서 봐야 될 게 중요한 게 뭐냐? 어쨌든 영업은요, 0에서 시작하잖아요. 영업은 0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새로 도전하시는 신입들이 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요, 거기 적혀져 있는 그 숫자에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최저급여라는 게 있을 겁니다. 신입분들은 보험 TM 할 때 신입분들은 최저급여가 뭐 한 건만 해도 뭐 200, 300 아니면 뭐 첫 달 교육하면 얼마 뭐 이런 것들이 써 있어요. 그리고 뭐 6개월 동안 혹은 1년 동안 얼마 지원, 이렇게 지원금이라고 써져 있는 숫자가 있을 건데, 거기에 저는 그냥 혹해가지고 시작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와서 이거 뭐 하기만 해도 얼마 받아. 야, 한 건만 해도 200만 원 받아. 아니면 뭐 두 건만 해도 뭐 300만 원 받아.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 새로운 도전이잖아요. 포기하지 말고 근성 있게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착각을 하게 돼요. 아, 우선은 호기롭게 이런 거를 보고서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첫 달에는 내가 어떻게든 해서 200을 받았는데 두 번째 달에도 그 전달은 한 건만 해도 200이었는데 이번에는 세 건을 해야 200을 준대요. 뭐 다음 달에는 뭐 50만 원을 해야 내가 급여를 200을 받아갈 수 있대요. 하고 이 200, 300 요 언저리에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한 달, 두 달, 여섯 달 될 때까지요. 너무 힘들어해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200만 원이라는 300이라는 월급을 받아갈 만큼 계약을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에서 이만큼에 대한 돈을 내가 계약을 한 이 매출액에 비해서 월급을 많이 준다는 거는요, 한 달 한 달 해서 최소 6개월 동안은 이 일에 빨리 적응해서 너가 200, 300, 최소 200, 300을 벌어갈 매출은 만들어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이 찍힌 월급 통장을 보고 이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달은 200을 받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했다면 3개월 돼서 200을 벌려면 내가 20만 원을 해야 된대요. 그럼 이때는 이렇게 줬는데 이때는 왜 이렇게 줘요? 라고 이 200에 막 전전긍긍 하시고 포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200, 300이 쉬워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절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보험 TM 고소득 이런 걸 보고서 도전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 TM 보험 영업 상담원을 모집하는 그 공고를 통해서 면접을 보고 오시면 이 일에 대한 관점, 이 자세를 좀 올바르게 갖고서 접근을 하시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그냥 빚지는 것밖에 안 돼요. 이렇게 안 하면 빚지는 거예요. 회사에 빚을 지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지금 내가 보험 TM을 도전을 한다, 신입이다, 혹은 한 10년 전에 한번 해봤는데 다시 해보려고 한다, 3년 전에 한번 해봤는데 그때는 포기했었는데 다시 해보려고 한다. 여러분이 써야 되는 기회비용은 시간입니다. 얘는 절대적으로 약속을 지켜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어요. 이 보험 영업으로 여전히 제2, 제3의 인생이 정점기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개인 영업만으로, 전화만으로 1년 매출을 혼자 3천, 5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할 수 있어요. 불과 내가 1년 전, 3년 전만 해도 내가 주부였고 유치원 교사였고 음식점 사장님이셨던 분들이 새롭게 도전해서 제2, 제3의 전성기를 충분히 만들고 계세요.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 일을 새로 한다, 처음 도전한다, 이 직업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고를 볼 때, 면접을 봤을 때 이 급여 테이블에 너무 그 숫자에만, 높은 급여에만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1년 뒤에 나의 연봉을 5천이다, 1억이다 이렇게 만들겠다. 이거 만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시간입니다. 여러분, 사업을 하더라도 자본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준비할 자본금은 뭐예요? 시간입니다. 그러니 내가 1년 뒤에 나의 연봉을 5천을 만들 거야, 1억을 만들 거야 하는 거는 내 스스로 정하는 이 시간에 대한 자본금만 있으면 여러분 성공하실 겁니다. 만약에 보험 TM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고 회사에 대해서 고민이 되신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저의 경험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래 댓글을 통해서 그 오픈 채팅이 있습니다. 아래 댓글에 오픈 채팅이 있습니다. 문의를 해주세요. 그리고 새롭게 보험 TM을 도전하시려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